오늘 그 말씀 전도서 3장 11절에서 15절을 중심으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전도자는 하나님을 만물의 창조주이심과 동시에 시간의 주관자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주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시간을 주관하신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은 백성들의 각자의 마음, 믿음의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그 말씀 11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우리 함께 11절 한번 더 읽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이 짧은 한 절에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첫째는 조금 전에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각자의 시간만을 살고 있습니다. 나의 시간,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사건들, 기억들, 나의 발자취들, 앞으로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내가 경험하게 될 수많은 일들, 수많은 사람들과의 만남, 이것은 나의 시간, 우리의 시간 안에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의 시간 또는 우리의 시간에 일어나는 일이 참 행복하고 즐겁고 자랑거리가 되고 길이 길이 남을 만한 일들이라면, 내가 지금까지 만난 수많은 사람들이 누구에게 내세우더라도 참 덕망이 있고 좋은 관계고 우리의 삶을 부요케 하는 만남이었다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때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의 시간 가운데 그때 그 사건, 그 사람을 지워버릴 수만 있다면은 지우고 싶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것까지도 오늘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나의 시간, 우리의 시간이 아닌 그것을 뛰어넘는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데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원치 않는 일을 겪었을지라도, 내가 원치 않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될지라도 그 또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에는 모든 것을 적절하고 아름답게 변화시켜 준다는 것이지요. 11절의 첫 번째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특별한 선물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예를 들면은 여러분, 우리의 생필품들 같은 경우를 보면요, 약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고요, 유통기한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유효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식품을 섭취를 하더라도 건강에 또는 안전상 문제가 없다라고 인정되는 기간이 유효기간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지요. 유효기간 한 달 지나도 냉장고에 넣어놨으니까 먹어도 괜찮아. 그늘 안에 놔뒀으니까 괜찮아. 물론 괜찮겠지요. 어떤 분들은 흙을 먹어도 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분도 있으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왜 유효기한을 둘까요? 이 기한 안에는 큰 문제가 없다. 이상이 없다. 이 기간 안에는 안전하게 먹어도 괜찮다. 그 기간을 넘기게 되면은 주의하여라. 먹지 않은 게 좋다. 그것이 너무 길어지면은 버리는 게 건강을 위해서 낫다. 그게 바로 유효기간입니다. 이와 흡사하지만은 조금 다른 게 유통기간이란 게 있습니다. 유통기한이란 게 있습니다. 이것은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하고 소비가 허용되는 그러한 기한을 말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데 물건을 팔게 되면요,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지요. 어떤 사람들은 그걸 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참 유통기간이 지난 것을 판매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소비자 센터든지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약의 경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유효기간 또는 유통기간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기간을 지나치게 돼서 약을 먹으면요, 약은 시간이 지나가면은 독성이 더 강하게 발하게 된다는 겁니다. 몸에 아픈 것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약을 먹어야 되는데 그 기한이 지나면은 독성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습관적으로 상비약을 다 집에 있지 않습니까? 먹기 전에 항상 이 유통기한이 어떻게 되는지 또는 유효기한이 어떻게 되는지를 꼭 살펴봅니다. 음료를 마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제가 그것을 잘못 마셔서 몸이 상한 적은 없었습니다만은 최대한도로 할 수만 있다면은 그 날짜를 보고 먹습니다. 그래야지만 건강에 이상이 없으니까요. 한 예를 들었습니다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은 이처럼 유한하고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속노화라고 해서 천천히 나이가 드는, 그를 위해서 운동법도 있고요. 특히 음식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요, 노화가 서서히 된다라는 거지 노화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저속노화의 음식법이나 운동법을 잘 익혀서 더 건강한 몸과 정신과 또 생활을 할 수가 있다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도 우리는 시간이 지나가면 기능도 약해지고요, 기억력도 약해지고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지요. 마음은 늙지 않는다. 저는 다르게 얘기를 합니다. 마음도 늙는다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늙는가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성숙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늙어간다면은 그것은 우리의 후대들과 자녀들에게는 좋은 예표가 될 것입니다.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 나도 저렇게 나이 들고 싶다. 나도 저런 마음으로 주님 섬기고 싶다. 우리는 자꾸 현실을 부인하려고 하는 그런 말들을 하려고 하는데 실제로 몸도 늙고 마음도 늙고 생각도 늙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비록 우리의 육체는 쇠퇴할지라도 마음은 새로워진다고. 우리의 생각과 몸과 마음도 늙어질 수밖에 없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그 마음이 새로워진다는 거지요. 이 새로움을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영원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즉 영원은 우리의 경험 밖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영원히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이 영원할 수 있을까요? 다 변하고 다 쇠퇴하고 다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은요, 우리의 삶의 영역 밖에 있는 곧 하나님께 속한 영원, 영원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사람에게 주셨다라는 거지요. 다른 생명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입은 이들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의 영원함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유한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을 통찰하는 능력, 즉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직관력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은 무엇이라고 알 수 없는 특별한 하나님의 임재와 손길이 내 마음을, 내 삶을 덮어줄 때에 우리는 그분 앞에 부복하며 통곡하며 주님의 은혜에 눈물과 감사를 쏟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 길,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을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 번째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 주는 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한계를 두셨다라는 거지요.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그 뜻을 알아가는 통찰력을 주셨다 하더라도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생각도 잘 파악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한계를 두셨다라는 것이지요. 최초의 인류가 죄를 범한 원인이 뭔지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금하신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까? 하나님께서 염려하여 못 먹겠다라는 이 유혹의 말이 최초의 인류가 죄를 범하게 된 이유였던 것이지요. 창세기 3장 5절에 여러분, 뱀이 여인에게 하는 말을 다시 한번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사람의 죄성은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마음, 야망, 욕구가 바로 죄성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탁월하고 더 뛰어나고 더 높은 곳에 더 많은 것을 가지고자 하는 욕구, 이것이 바로 욕심이요 탐심이며 우상숭배요 하나님 앞에 죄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계를 정하시고 경계를 정해 두셨습니다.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지요. 간혹 가깝게 지내고 허물없이 지내다 보면 참 좋은 관계인데 그래도 지켜야 될 경계가 항상 있습니다. 이 경계를 넘어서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요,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경계를 잘 봅니다. 여러분, 경계가 주는 것은요, 이 선을 넘어가면 위험하다라고 말한 겁니다. 운전해서 오셨잖아요. 비가 오는데 운전하기 굉장히 힘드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따라야 되는 것은 차선 아니겠습니까? 이 차선은 무엇입니까? 이게 경계라는 거죠. 색깔로 구별을 합니다. 이 색깔을 잘 확인하고 이 라인을 따라서 운행을 하면은 안전하다. 그 차선을 잘 지켜야지만 안전하게 목적지에 갈 수 있는 것처럼 관계도 그러하다는 거지요. 경계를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과 같은 영원에 대하여 알아갈 수 있는 특권과 선물을 주셨지만은 그래도 한계를 두셨다라는 거지요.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인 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분의 뜻을 듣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전도자가 강조하는 지혜롭고 겸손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훈련을 계속하는 겁니다. 듣는 훈련을 합니다. 순종하기 어렵지만 순종하는 훈련을 합니다. 내 말을 하고 싶지만 조금 더 많은 것들을 듣고자 하는 그런 훈련에 자기 자신을 내어 맡기는 것이지요. 이것은 모두에게 주는 유익이 있기에 여러분 이 유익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계속해서 봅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일상의 복을 헤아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반복되는 일상생활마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감지했을 때에 감사가 넘쳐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또 오늘 하루를 되돌아볼 때 감사할 이유들이 있다면 어떤 내용들이었을까요? 때로는 선뜻 기억이 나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이유를 찾는다면 어느 정도는 좀 강도가 좀 있거나 아니면은 그 내용이 알맹이가 있거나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성경은요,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있는 손길을 감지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이유를 찾게 된다라고 합니다. 전도서 3장 12절 13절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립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살다 보면 기뻐할 게 있지요. 즐거워할 일들이 있습니다. 크고 작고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선을 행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했을 때 찾아오는 감사와 보람과 행복감을 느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감사할 이유라는 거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 알았도다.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직장에서 곧바로 교회로 오신 분들은 저녁 식사를 못 하셨을 것 같아요. 끝나고 나면 또 식사를 하시겠죠. 또는 급하게, 아주 급하게 조금의 요기를 하고 예배 시간에 늦지 않으려고 달려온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조차 감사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 수고함으로 보람을 느끼는 것, 낙을 누리는 것, 즐거워하는 것, 우리 일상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데 각자 개인 기도를 하니까 여러분들 만날 기회가 없지요. 근데 내려가다가 한 분 권사님과 마주쳤습니다. 근데 오늘은 보통 때보다 조금 서늘해서, 그래도 어제 오늘은 새벽에는 좀 서늘합니다. 아침에는 새벽에는 비가 안 왔었으니까요. 날씨가 무더운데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저를 염려합니다. 목사님 더위도 많이 타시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더위를 많이 탄다는 것을 성도들에게 알렸었나? 알렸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을 통해서 알려줄 수도 있겠고, 사실 제가 더위를 많이 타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하게 더운 나라에서 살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더우면은 더운 게 더운 것으로 알고 6년 동안 그렇게 보내다 보니 몸은 더위에 약함을 느끼지만은 아무런 불편함이나 괴로 없거든요. 근데 그 한마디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서로에 대하여 염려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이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 아닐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선물은 너무나도 거대하고 너무나도 독특한 것들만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우리 더드림교회 성도들이 수많은 교회 공동체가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이렇게 함께 이곳에서 이 기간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선물이요 우리가 감사할 것인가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옆에 있는 분에게 당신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라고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같은 집에 사시는 분들이 집으로 돌아가실 때 차를 타고 가거나 걸어가거나 꼭 얘기를 해 주십시오. 당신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나님이 귀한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이 너무나도 익숙해지고 너무나도 일상 가운데 젖어들어서 감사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을까 싶습니다.
저는 우리 한 분 한 분을 생각할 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알면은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면요, 태도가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질 것입니다. 때로는 선물이라고 다 좋지는 않잖아요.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가지면 행복감이 더 커지겠지요. 그런데 나는 몰랐지만은 나에게 정말 필요하다고 여겨서 하나님께서 지금 내 곁에 두신 또 나에게 주신 선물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그분의 때에 모든 것을 적절하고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시는 분임을 믿고 여러분 내 일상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많은 것들로 감사 또 감사의 기도가 차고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또 다른 축복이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은요, 문자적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두려워하고 사랑하고 그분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모든 마음들을 모아 모아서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fearing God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직역을 하면 두려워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이 두려움은요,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게 있지요. 내가 뭔가 잘못해서 그 강력한 힘 앞에서 내가 너무나도 미천한 존재처럼 보여서 오금이 저리고 주눅이 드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부정적인 감정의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fearing God이라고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번역할 때 이것은요, 하나님이 유일한 주님이시요 주권자이시요 시간의 주인이시요 만물의 창조주이시요 내 삶의 전부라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분 앞에 나섰을 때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율이 흐르는 그러한 두려움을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잖아요. 유한한 나에게 영원이라고 하는 세계에 대하여 생각하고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얼마나 그분을 보면 높여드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전율이 흐르는 그러한 감동을 가지고 서 있겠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이 경외하는 마음이란 선물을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은요, 지혜서의 핵심 주제입니다. 오늘 전도서뿐만 아니라 욥기와 잠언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욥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잠언의 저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그는 경험을 통하여 고백하고 있지요. 믿음의 선진들의 경험을 통한 고백이 그 뒤를 따라가는 우리들에게는 너무나도 유익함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래 섬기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말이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그분이 행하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합니다. 그분 이외에 다른 것이 없다고 담대하게 선언하게 됩니다. 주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내 인생에 예수님만 나의 전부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과 모임 안에, 예배 안에 이 아름다운 고백이 날마다 가슴으로부터 밖으로 퍼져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같은 분은 이 세상에 나에게는 없습니다 라는 거지요. 오늘 마지막 구절 말씀을 하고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잠언 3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도록 할까요? 3장 15절입니다. 시작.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느니라. 무슨 말일까요? 예전에 있었던 일이 지금 있고요, 앞으로 일어난 일도 이미 있었던 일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모든 게 순환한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내 인생에 처음 겪는 그러한 위기같이 느껴질지라도 내 앞에 모든 길이 다 끊어지고 절벽에 덩그러니 혼자 놓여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그러한 일들은 이미 이전에도 있었고 나에게 아니라 하면 다른 사람에게, 내 주변에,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지요. 세상에 안전지대는 없다라는 겁니다. 저 지하 200m를 파고 들어가 벙커를 만든들 그곳이 안전할까요? 아니면 아무도 알지 못하는 무인도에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서 피신해 있으면 그곳이 안전할까요? 세상에 안전지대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렇다고 포기하지 말고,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손을 의지하고 붙들고 나아가기를 오늘 전도자는 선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영원을 사모하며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지닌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여러분, 까르페디움이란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라틴어인데요. 이 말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직역하면 현재를 잡으라 라는 뜻이 까르페디움이란 단어의 뜻입니다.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하라 라고 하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인드를 가르쳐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근데 성경은요, 이 까르페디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비록 암울하고 불의와 불법이 판을 치는 현실 가운데 있더라도 낙심하지 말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계시니까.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해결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다 보면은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잖아요. 한숨이 절로 나오잖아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러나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상황을 보고 계시는 것을 잊지 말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순간을 귀히 여기며 영원을 향하여 영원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억하며 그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일들을 되돌아보면 후회가 굉장히 많이 쌓일 것입니다. 아직 오지 않는 미래를 생각하면 먼저 염려와 걱정이 생깁니다. 아무리 성경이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더라도 그 말씀은 말씀이고 나의 현실은 내일 닥칠 일들에 대한, 앞으로 다가올 그러한 일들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 전도자의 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시간의 주인이시요 우리의 삶을 친히 따뜻한 그리고 사랑과 능력의 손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그것을 통하여 우리를 훈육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며 강하게 변화시켜 주실 것이니 하나님 의지하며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주어진 이 아름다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찬송, 오래전부터 불렀던 복음성가라고 우리가 하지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도서 3장 15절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담아놓은 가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 해 아래 새 것이 없으나 새로운 것들을 이끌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